학교 선생님이 가르쳐 주시는 거 다 외우시는 게 좋습니다. 뭐냐면 염화나트륨 소금이죠. 이건 무조건 나올 거고 <laughs> 대표적인 거 좀 기억해 두시면 좋거든요. 이런 애들 좀 나오는 애들이니까 시험 직전에는 화학식까지 외우시면 참 좋습니다. 반갑습니다. 박선입니다. 자, 오늘 선생님하고 이온결합 물질하고 공유결합 물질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보시면은 이제 이온결합 물질은 말 그대로 이온결합으로 생성된 물질인데, 이온결합 여러분들 앞에서 배우셨죠? 뭡니까? 금속 원소와 비금속 원소가 합쳐지면 이온결합이라고 하죠. 근데 보시면 여기 예시가 나와 있는데 염화나트륨, 탄산칼슘, 수산화나트륨, 산화철. 앞에 다 보시면 금속 원소들이 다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아이들이 이온결합 물질들이야. 그럼 보시면 수많은 양이온과 음이온이 정전기적 인력에 의해서 얘네들이 결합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결정을 이룬다라는 단어가 나와요. 결정이라는 건 여러분들 말 그대로 얘네들이 어떤 모양을 갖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고체 결정을 이룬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는데, 여러분들 대표적으로 뭐 생각하시면 쉽냐면 소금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 소금 결정을 제대로 본 적 있는지 모르겠지만 그냥 왕소금 같은 거 본 적 있으시죠? 그런 애들이 결정을 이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전기적으로 중성이고 이온 종류에 따라 결합하는 이온의 개수비가 당연히 달라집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이온 결합 물질들 얘기를 할 건데, 일단은 읽는 법부터 여러분들 좀 가져가셔야 됩니다. 이름을 어떻게 읽어야 되는가 봐봐. 이온 결합 물질은 굉장히 좀 편한 게 읽는 법이 정해져 있어요. 그러니까 음이온부터 읽고 그 다음 양이온을 읽는 순서거든. 무슨 말이냐? 여기 보시면 알루미늄 금속 원소 양이온이죠. 산소 음이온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읽냐면 산화 알루미늄 이렇게 읽습니다. 그러니까 산소 이온 이렇게 얘기 안 하죠. 우리가 앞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산화 이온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산화 알루미늄 이렇게 읽는 거고, 염화나트륨 모형 나와 있는데 이게 나트륨하고 염화이온이 이렇게 쭉 합쳐져 있는데 이게 결정을 이룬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소금이에요. 그러면 얘는 어떻게 읽느냐? 염화 나트륨. 이게 이제 하나씩 1대1로 결합을 하는데 1은 숫자를 생략을 해요. 요거 같은 경우에 지금 보면은 산화이온하고 이제 알루미늄 이온하고 3대 2거든요. 근데 요거 같은 경우 1대 1인 경우에는 숫자를 생략합니다. 그래서 읽는 방법인데 이렇게 읽으시는 겁니다. 이온 결합 물질 화학식을 표현할 때 이렇게 합니다. 금속 원소가 예를 들어 A가 1이면은 그냥 플러스로 쓰잖아. 그지? 근데 1이 아니라 다른 숫자가 있으면 이 숫자가 뭐 예를 들어 2야. 그럼 2면은 여기다 2를 집어넣는 거예요. 뭐 예를 들어 B가 이제 1이면 그냥 마이너스만 쓰죠. 그럼 1이면 또 안 쓰는데 2나 3 뭐 이런 다른 숫자가 들어가 있으면 여기다가 B를 갖다 쓰는 겁니다. 그래서 금속 원소의 원소 기호가 앞으로 나오고 비금속 원소의 원소 기호가 뒤로 나오는 게 룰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AB는 가장 간단한 정수비로 표시한다. 그러니까 숫자를 갖다가 여러분들 가장 간단한 숫자로 표시를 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정수여야 됩니다. 예를 들어 2분의 1, 3분의 1 이런 거 들어가면 안 된다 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은 이온결합 물질의 성질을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녹는 점과 끓는 점이 비교적 높은 편이라서 실온에서 대부분 고체 상태를 갖다 유지하게 됩니다. 그래서 소금 같은 거 생각하시면 쉽다고 말씀드렸어요. 양이온, 음이온이 강한 정전기적 인력으로 결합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녹는 점, 끓는 점이 높은 편이야 대부분. 그리고 얘가 이제 특이한 성질을 갖고 있는데 이것도 여러분들 소금으로 그냥 생각하고 들어. 물에 대한 용해성 봐봐. 잘 녹아 대부분. 그래서 물에 녹으면 이온이 나눠집니다. 그래서 자유롭게 이동이 가능한 그런 상황이 벌어지는 거야. 그래서 예를 들어 보면은 액체 상태에서는 전기 전도성을 갖게 됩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고체 상태에서는 전기 전도성 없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소금 같은데 전기 흘리면 안 흐른다고, 고체 상태에서. 그런데 얘네들이 이건 왜 그러냐면 이온 결합이 강하기 때문에 이온들이 이동을 못 합니다. 하지만 액체 상태, 수용액 상태가 되면 전기 전도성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이온들이 이동을 할 수가 된다. 그림 잘 보세요, 여러분들. 소금을 녹였어? 아, 그랬더니 얘네들이 어떻게 돼? 녹아가지고 이온 상태가 됐죠? 그러면 얘네들이 전기를 흘려주면 양극과 음극 있잖아요. 양극, 음극 이렇게 쓰면 전하들이 이동을 해가지고 전류가 흐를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대표적으로 우리 주변에 이온 결합 물질들인데 이거는 선생님이 좀 많이 담아두긴 했거든요. 근데 학교 선생님이 가르쳐 주시는 거 다 외우시는 게 좋습니다. 아, 뭐냐면 염화나트륨 소금이죠. 이건 무조건 나올 거고 <laughs> 대부분 많이 쓰니까. 염화칼슘 보시면 이건 뭐예요? 이거 눈 올 때 여러분들 바닥에다 뿌리는 거 있잖아. 이게 염화칼슘이야. 제설제라고 부르는데 제습제, 제설제. 이게 제습제는 뭐야? 물을 빨아들인다. 여러분들 뭐 이런 거 본 적 있죠? 물 먹는 하마 이런 거. 그런 것들이 염화칼슘이고, 탄산칼슘이 있습니다. 이거는 석회질 물질이에요. 일상생활에서 이렇게 얘기하거든. 석회석, 석회석. 석회석이라고 얘기도 석회암이라도 얘기도 되겠는데 그런 아이들, 석회질 물질들. 선생님이 갖고 있는 이 분필도 석회질 물질입니다. 알겠죠? 탄산칼슘, 조개 껍데기 같은 거 구성한다. 그 다음에 탄산수소 나트륨 나옵니다. 이거는 베이킹 파우더입니다. 베이킹 파우더 여러분들이 많이 본 적은 없을 수도 있는데 요런 뭐 물질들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요거 보면 수산화 나트륨, 이거 비누 같은 거 제조할 때 사용하는 물질이다. 자, 그러면은 이 이온결합 물질이 어떻게 물에 녹는가, 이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이런 게 있습니다. 물에 대한 용해성인데 보통 우리가 많이 쓰는 게 이제 염화나트륨이니까 염화나트륨이 물에 녹았을 때 어떻게 되냐면, 이 봐봐, 되게 재밌어. 물에 들어가면 양이온, 음이온이 각각 물 분자에 둘러싸여 돼요. 이게 수화된다고 그러는데 이런 식으로 이제 이온이 분리되는 거야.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런 식으로 얘네들이 둘러싸이게 된다. 그래서 녹게 된다. 그리고 이제 쪼개짐에 대한 얘기를 좀 할 건데 이건 뭐 하는 거냐면 보통 고체 상태에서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거는 좀 전에 녹은 거고 이건 고체 상태. 얘네들이 양이온과 음이온이 이렇게 막 정전기적 인력에서 얘네들이 결합돼 있단 말이야. 외부 힘으로 인해서 이온층이 밀리잖아. 그러면 톡 쪼개져요. 그럼 보면은 같은 전하의 방향들끼리 있으면서 얘네들이 밀어내게 돼요. 반발력으로. 그래서 결합이 쪼개진다. 아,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공유결합 물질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봐봐. 공유결합으로 생성된 물질. 여러분들 공유결합 배우셨죠? 비금속과 비금속이 결합을 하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 산소, 물, 암모니아, 포도당. 근데 공유결합은 이온결합보다 조금 더 까다로워요. 이것도 아마 이제 우리가 공부하면서 항상 이런 생각을 합니다. 뭐 절대적인 규칙이 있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사실은 이것도 결합 룰이 있어요. 근데 이 결합 룰을 알려면 화학을 좀 더 많이 배우셔야 돼요. 근데 나는 이제 생각을 하는 거야. 여러분들, 우리가 어차피 통합과학 공부를 하는데 화학을 더 많이 공부하는 게 빠를까, 그냥 이 공유결합 물질들을 외우는 게 빠를까 했을 땐 <laughs> 물질을 외우는 게 더 빠르십니다. 왜냐면 학교에서 온 세상에 있는 물질을 다 배우진 않거든. 학교 선생님이 물질 100개 주고서 뭐 외워라 이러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대표적인 거 좀 기억해 두시면 좋거든요. 이런 애들 좀 나오는 애들이니까 산소물, 암모니아, 포도당 시험 직전에는 화학식까지 외우시면 참 좋습니다.
아, 그래서 공유결합 물질 보시면 이런 거야. 일정 수의 원자들이 전자쌍을 공유하죠. 그래서 공유결합을 만들었는데 산소 잘 아시죠? O2 산소 분자입니다. 물 분자입니다. 그래서 이런 애들. 그래서 공유결합 물질들은 분자란 단어를 쓴다라는 것도 기억하시죠. 그죠? 그래서 요거는 분자식이란 단어를 쓰는 거야. 선생님, 그럼 분자식과 화학식이 다른 게 뭡니까? 이렇게 물어볼 수 있잖아. 사실 같은 겁니다. 화학식이 더 넓은 범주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대신에 이온결합 물질에다가 분자식이라는 단어를 쓰지 않습니다. 그럼 화학식이라고 나왔었죠, 앞에. 그것도 약간 디테일 살리시면서 공부 한번 해보시면 좋습니다. 그럼 봐봐, 분자식이야. H2O입니다. 아, 물이죠. 이거 뭐야? 수소 2개, 산소 하나. 이렇게 결합을 하고 있다. 공유결합 여러분들 앞서서 설명해 드렸으니까 뭔지 아실 겁니다. 그렇게 보도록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공유결합 물질에서 특징을 한번 얘기해 볼게요. 이거 봐봐. 같은 종류의 원자로 이루어져 있어도 결합한 원자 수가 다르면 서로 다른 분자가 생성된다. 알겠죠? 그래서 원자들이 이제 예를 들어 수소 원자하고 산소 원자가 결합되어 있는데 원자 수가 다르니까 다른 분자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규칙 체계가 없는 고유한 이름으로 불리는 경우가 많다. 그래서 이거는 외우시는 게 맞습니다. 과산화수소 같은 거는 좀 외우시는 게 맞습니다. 자, 그럼 보시면은 이제 공유결합 물질에서 성질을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녹는 점하고 끓는 비교적 낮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낮으면 액체나 기체 상태로 보통 존재를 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건 분자 간의 인력이 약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에 녹으면 얘네들이 분자 단위로 얘네들이 끊어져요. 알겠죠? 그리고 물에 대한 용해성, 분자의 성질 따라 다른데 녹는 애가 있고 안 녹는 애가 있어요. 이러니까 좀 어려운 거야. 설탕은 당연히 알 거고 <laughs> 설탕 물에 녹죠. 그죠? 근데 이제 암모니아 같은 거 녹고요. 염화수소 녹습니다. 이것도 앞에서 여러분들 할로젠 배우시면서 배우셨는데 저거 녹으면 이제 염산 같은 거 됩니다. 산을 띠죠. 그죠? 그리고 녹지 않는 거 메테인, 질소. 질소는 여러분들 우리가 대기 중에 많이 있는 분자죠. 그러니까 이것도 기억해 두시는 게 좋고, 보통 기본적으로 공유결합 물질은 고체 상태거나 액체 상태거나 대부분 전기전도성이 없습니다. 녹여도 안 통해요, 보통. 전원 연결해도. 그래서 대부분 없습니다. 근데 가끔 있는 애들이 있거든. 그건 예외로 조금 기억해 두시면 되는데, 그런 애들이 누구냐? 여기 보시면 전기전도성이 있는 공유결합 물질이 요거야, 요거. 흑연입니다. 흑연. 흑연 구조 보시면 탄소의 원자가 전자가 4개 중 3개만 결합해서 참여한다. 남는 1개의 전자로 인해 전기전도성이 갖는다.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 흑연은 여러분들 뭐냐면 연필심, 샤프심 이런 거거든. 그러니까 맨날 공부하다가 여러분들 뭐 샤프 같은 거 쓸 거 아니야? 연필이나. 쓰시면서 아, 이거는 전기전도성을 갖고 있는 공유결합 물질이구나 생각하시면 돼요. 알겠지? 탄소의 결합 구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물에 녹았을 때 전기전도성을 갖는 게 간혹 있는 게 그게 누구냐면 이런 애들입니다. 염화수소, 암모니아 이런 애들. 수용액 상태에서만 전기전도성을 갖는다. 알겠죠? 그래서 앞에 흑연하고 요건 따로 기억해 두시면 좋고요. 공유결합 물질들 한번 보겠습니다. 뭐 에탄올, 뷰테인, 설탕, 아세틸, 살리실산이라고 부르는데, 에탄올은 여러분들 뭐냐면은 이제 소독용 알코올, 혹은 술 요런 데 들어간 게 에탄올이고요. 뷰테인은 여러분들 우리가 부탄가스라고 부르는 게 바로 뷰테인입니다. 이게 옛날에는 부탄이라고 배웠는데 지금 뷰테인이라고 명칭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근데 뭐 사러 가가지고 뷰테인 가스 주세요 이러면 안 돼, 알겠지? 부탄가스입니다. 그 다음에 설탕 뭐 당연히 아실 거고요. 그리고 아세틸 살리실산인데 이건 아스피린입니다. 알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 우리가 얘기를 할 수가 있다. 이렇게 가지고 이온결합과 공유결합 물질들에 대해서 좀 알아봤습니다. 짧은 시간 동안 얘기했는데 아마 여러분들 잘 이해가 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꾸준히 좀 잘 따라오시고 선생님은 다른 주제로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듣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끝.